다음 글을 읽고 질문 답 예시에, 질문답 예시 기억나요? 우리가 계속 공부했을 때 질문에 대한 답을 한 문장으로 얘기하고 그것에 대한 예시를 만들면서 우리가 그동안 공부를 했잖아요. 그 방식으로 이 글을 읽고 질문답 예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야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용품은 무엇일까요? 야구방망이와 야구공입니다. 그죠? 방망이 상상해 봅시다. 그리고 탕공이 하나 있겠죠. 야구방망이와 야구공은 어떤 물질로 만들었을까요? 여러분들 야구방망이랑 야구공 본 적 있나요? 어떤 물질로 만들었는지 한번 같이 읽으면서 생각해 봅시다. 자, 야구방망이는 주로 알루미늄이나 나무로 만듭니다. 밑에 보니까 그림이 또 있어요. 이런 거 본 적 있나요? 이런 게 바로 나무로 된 야구방망이고 이게 바로 알루미늄으로 된 야구방망이입니다. 계속 상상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자, 알루미늄 방망이는 금속으로 되어 있어. 우리가 알루미늄이 금속이에요. 네, 알루미늄이 금속이다. 잘 부러지지 않고, 금속은 좀 딱딱한 느낌이 있죠. 잘 부러지지 않는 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아무리 땅에 이게 꽝꽝 쳐대도 이 야구방망이가 쾅쾅 이렇게 쾅쾅쾅 쳐도 얘가 이 돌덩이에 쾅쾅 쳐도 안 부러져요. 엄청나게 딱딱해. 그리고 속이 비어 있어서 속이 텅텅텅 비어 있는 것도 상상해 볼까요? 자, 야구방망이가 있는데 여기가 확 비어 있는 공간으로 있는 거예요. 나무 방망이보다 나무는 꽉 차 있나 봐요. 가볍습니다. 그래서 얘가 막 깃털처럼 휙휙휙 날아다닐 정도로 아주 가볍다는 상상도 해봅시다. 자, 야구 알루미늄 방망이로 야구공을 치면 나무 방망이보다 잘 튕겨내어 공이 빨리 날아간다. 이게 잘 튕겨나가나 봐요. 이게 왜 그런 성질을 가졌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좀 애가 딱딱해서 그런가? 자, 이제부터는 여기 글이 없는 거니까 제 생각입니다. 선생님 생각 틀릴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고등학교나 대학 과정에서는 이게 왜 잘 튕겨나가는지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데 우리 그냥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얘가 딱딱해서 뭐 물렁한 말하자게 뭐 빵으로 바게트 빵 같은 걸로 한번 야구방망이 해본다고 생각해봐요. 바게트 빵 저 좋아하는데 이거 쳤을 때 왠지 팡 많이 안 날아갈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그러면 얘가 좀 딱딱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빠르고 멀리 날아갑니다.
자, 알루미늄 방망이들을 프로 선수들이 사용하면 빠르게 휘두를 수 있고, 그렇죠. 야구를 겁나 잘하는 사람이 하면 이게 엄청 세게 그리고 빠르게 이렇게 휘두를 수 있겠죠. 방망이에 맞은 공은 매우 빠르게 날아갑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날아간다는 얘기를 한 번 더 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 거에랑 계속 연결돼서 얘기하고 있죠. 이때 그 공을 받은 수비 선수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 아, 그러네요. 자, 만약에 내가 여기서 공을 탕 쳤는데 팡 해갖고 얘가 공이 슉 빠르게 날아가. 그러면 여기서 글러브를 잡고 있는 선수가 필요한데 이 글러브를 잡고서 이 선수가 이제 받는 거예요. 손 글러브 같나요? 자, 얼굴이고. 자, 이 공이 날아가면서 이제 받아야 돼. 근데 이게 얼마나 아프겠어. 너무 빠르면. 그죠? 팡 맞겠죠. 그래서 위험해질 수 있다. 그래서 프로 선수들은 나무로 만든 야구 방망이를 사용한다. 아, 그럼 야구로 쓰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날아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구 방망이는 나무 중에서도 가볍고 아주 단단한 이런 물풀의 나무나 단풍나무로 만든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나무 중에서도 웬만하면 좀 가벼우면 좋겠죠. 이게 뭐 너무 무거우면 그래도 안 좋잖아요. 그리고 조금 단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딱딱이라고 했는데 좀 단단하면 아주 물컹물컹한 것보다는 더 잘 날아갈 테니까. 그렇죠. 자, 물풀의 나무는 선생님 처음 들어보는 단어네요. 자, 물풀의 나무. 그럼 우리가 야구방망이가 있는데 여기에 물을 퍼나르는, 여기가 이제 물이 고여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에 이제 물이 있습니다. 물이 있는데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바가지로 이렇게 퍼나르는 걸 한번 생각해 볼까요? 물풀에, 물풀에, 물풀에. 그 나무고, 단풍나무는 우리가 단풍잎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단풍잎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에 단풍잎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라고 한번 또 상상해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다 읽었습니다. 글 어려웠나요? 자, 질문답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항상 이거 할 때는 다 읽고 난 뒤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어떤 질문이 좋을까요? 질문. 야구방망이는 왜 다른 물질들로 만들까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네. 야구 방망이는 왜 다른 재료, 다른 물질들로 만들까요?
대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대답. 질문, 대답. 자, 누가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그냥 야구 방망이, 나무로 만들어야 안전해. 뭐 이런 대답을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앞에 단원에서 배웠을 때 왜 다른 물질들을 쓴댔죠? 자, 이런 거 한번 써볼까요? 우리 앞에 있는 개념을 이용해서 같은 물체라도 다른 물질로 만들면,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어떤 다른 성질을 있기 때문에 다른 특징의 어떠한 물건이 될 수 있었죠. 기억납니까? 여기에 고무장갑 같은 게 있었고 물이 안 새죠? 그리고 가죽장갑, 따끈따끈한, 여기 막 난로 같은 불도 한번 그려볼까요? 난로 같은 아주 따끈따끈한 가죽장갑도 있는가 하면 절대로 여기는 물이 절대로 스물스물 못 들어오는 이런 고무장갑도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더 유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같은 물체라도 다른 물질로 만들면은 사용하는 것에 따라 유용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자, 대답을 이렇게 적는데, 자, 대답을 적을 때 이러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물체라는 단어, 그리고 물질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유용할 수 있다라는 아주 핵심적인 대답도 이렇게 단어들을, 이런 걸 우리가 개념어라고 하는데 포함해서 대답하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끝내서면 안 되죠? 우리가 끝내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나오겠죠. 예를 들자면, 자, 왜 다른 물질을 만들까요? 예를 들면은 알루미늄, 방금 했던 거, 알루미늄 방망이는 너무너무 어때요? 가볍고, 기억나나요? visual thinking 했던 거? 그림이 방망이가 있는데 어때요? 안이 어떻게 됐죠? 이렇게 싹 비어있는 모습. 그리고 깃털처럼 막 둥실둥실 날아갈 정도로 가벼운 거. 그래서 이 알루미늄 방망이가 굉장히 가볍고, 그 다음에 그 공을 쳤을 때 굉장히 빨리 날아간다는 거죠. 공이 빨리 날아가서 위험하다. 이게 하나의 예시가 되는 겁니다. 알루미늄 방망이는 가볍고 공이 빨리 날아가서 좀 경기할 때 위험하다라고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무 방망이로 선수들은 이용을 한다. 그때 쓰는 야구 방망이에는 어떤 재질을 썼었죠? 혹시 기억나나요? 아, 그림 생각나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막 물이 고여 있었던 거 기억나요? 어떤 나무였죠? 물을 퍼내는 나무였죠. 물풀에. 그 다음에 여기에 단풍 하나 나무 꽃이 펴 있는 모습도 기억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단풍나무도 쓴다는 것도 기억이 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질문, 대답, 예시까지만 적고 이런 그림들이 옆에 이렇게 이렇게 첨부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빨간 펜도 좀 이용을 해서 왜 다른 물질로 쓸까, 뭐 이런 아주 핵심적인 단어들에 밑줄 쳐보시고 또 유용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무 방망이로 쓰면은 조금 더 이것이 안전한 거였죠. 그래서 안전하다. 야구 방망이는 좀 더 안전하다. 그러면 여기서 유용하다는 단어랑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글을 읽고 거의 다가 이제 우리가 개념을 이해한 겁니다. 우리가 글을 읽은 다음에 이 내용만 알 것이 아니라 항상 언제든지 다른 내용, 결국에 뭐 장갑 같은 내용으로도 바꿀 수 있고, 또 이것이 우리가 뭐 유리컵도 기억나죠? 유리컵, 쇠컵, 금속으로 된 건 딱 떨어져도 절대 어때요? 안 부러지는 이런 모습 기억나요? 근육질 유리컵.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시로 얼마든지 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대답은 이런 식의 좀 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할 수 있는 대답으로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